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삼, 사월 이제 시작입니다. 어, 일, 이월 인강이나, 아니, 그러니까 일, 이월 강의, 인강이던 직강이던 안 듣고 이제 삼월부터 제 강의 시작하는 분 손 한번 들어볼까요? 꽤 많네요. 오케이, 오케이. 다소 걱정은 좀 돼요. 어, 근데 아, 일, 이월 강의랑 삼, 사월 강의랑은 어, 제가 수강생 특강하는 Sound and Sense, 어, 그거를 제외하고는 일반 영어 같은 경우는 컨셉이 완전히 달라요. 일, 이월의 Power Reading Skills는 어, academic reading writing을 공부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해서 토픽 찾기, 그 다음에 main idea, summarizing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정확하게 꼼꼼하게 이제 그냥 독해가 아니라 학생들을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가르쳐야 되고 뭘 우리가 꼼꼼하게 준비를 해야 되느냐라는 두 달 동안 그 아주 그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어 일반 영어를 배웠다면 삼, 사월에는 이제 그 내일 수업 하겠죠. 어, Short Prose Reader, The Short Prose Reader는 어떤 뭐 주제 찾기 뭐 이렇게 그런 거보다는 산문이에요. 산문을 가지고서 어, 일단 어휘 확장, 그 다음에 paraphrasing, 그 다음에 어, 의미. 그 문장을 우리가 보통 보면은 academic 그 한 passage들은 어떻게 그래도 명확해요. connotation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제 산문은 뭐라고 얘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이 말이더라. 뭘 얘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유하고 있더라. 그러한 산문들을, 문장들을 많이 볼 거예요. 그러니까 어, 컨셉이 좀 다르니까 혹시나 일, 이월 강의를 안 들었다 하더라도 삼, 사월 강의 연장선이냐? 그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말, 좀 쉽게 말할게요. 어, 뭐 일, 이월엔 한식이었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국 사람이니까 한식이었다면 어, 삼, 사월에는 양식을 먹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한식과 양식이 같은 음식이지만 좀 종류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제 이후에 우리 직강생분들은 뭐 상담이나 이런 걸 통해서 본인이 이제 어느 위치에 있고 뭘 보충해야 되고 이런 것들은 이제 개인별로 상황이 다 다르니까 그때 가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일단 소설이에요. 일, 이월에는 주로 어, 영미시의 이해 시간에 우리가 시를 공부를 했고요. 그러니까 시를 공부했다기보다는 시라는 그 텍스트를 가지고서 그 시어에 대한 함축적인 의미. 제가 항상 지금 강조하는 건 이번 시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설 시간에도 소설 이거 못하러 읽어, 못하러 공부해, 이걸 못하러 강의 들어, 각자 읽으면 되지 라고 생각들을 많이 해요. 늘. 저도 그걸 당연히 알기 때문에 저도 강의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렇다면 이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줘야 되느냐. 그 도움이라는 게 무슨 교양 쌓고 학교 우리가 주고 아 저희 대학 다닐 때 학교에서 소설 수업 들었을 때랑 차별성을 둬야 되거든요. 그 차별성이라는 게 뭐냐면 아, 여러분들은 가르치기 위해서 공부하는 사람이지 본인이 습득하려고 공부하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전공 공부도 영어학이든 영교론이든 습득을 하려고 공부하면 이거 이 선 삼 년 해도 모자라요, 시간이. 대학원 과정까지도 다 해도 아, 헷갈린다, 어렵다, 외울 게 많단데, 근데 이걸 가르치려는 사람들이 어, 관점에서 보다 보면 이런 것까지는 필요 없구나. 어, 이런 내용들은 아, 깊이가 너무 있구나. 이게 중고등학교 애들한테 가르치는데 이런 것까지 알 필요가 없구나. 이게 빨리 좀 선별이 되는 사람들은 의외로 이 시험이 그렇게 공부할 게 많지는 않아요. 핵심 뭐냐면 아웃풋 싸움이란 말이야. 정확하게 아웃풋하는 것. 그게 이 시험의 합격의 지름길이거든요. 근데 이제 대개는 아웃풋하는 연습이 아니라 보통 전반기에는 계속 인풋한다고. 나는 비사대야. 난 학교 다닐 때 학점이 안 좋아. 솔직히 좀 놀았어. 내가 아는 게 없어. 영교론도 쫙 정리해야 돼. 영어학도 쫙 정리해야 돼. 문학은 정리할 거 무슨 일단 제천화, 일반 영어 하긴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어. 계속 그 시간이 지금 연장이 되고 있던 거야. 아마 삼, 사월에 제 직강 다닌 분들은 아마 더 절박한 심정으로 무슨 뭐 얘기 듣자 하니 뭐 아, 안 되겠다. 이거는 내가 끌려가만 가지 내가 자기주도적으로 공부를 안 하는구나. 아마 이런 결단을 내리고서 아마 이 시간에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소설 같은 경우도 제가 그냥 뭐 작품의 배경, 주제, 뭐 작품의 어떤 뭐 문학적 의의 이런 것들은 영문과에서 공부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은 이 텍스트를 가지고 아이들한테 어떻게 가르칠 수 있, 어, 어떻게 가르칠 거냐에 대한 제가 샘플을 매 시간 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거대로 여러분들은 아, 나도 이렇게 애들한테 가르쳐야겠구나 라는 것을 이제 먼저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안 읽어왔다는 전제로 해서 수업을 나갈게요. 그러나 다음 주부터는 여러분들이 읽어오는 것뿐만 아니라 수업하듯이 예습을 해오라라고 제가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소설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영어 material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문학은 임용고사에서 문학은 문학을 위한 문학이 돼서는 절대로 안 돼요. 그러려면 다 영문과 대학원 과정 가야 되고 박사 과정에서 공부해야 되는 걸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빨리빨리 합격하느냐? 임용 스타일로 공부해야 돼요. 임용 스타일로. 음, 근데 처음에 공부하는 사람이 임용 스타일이 뭔지를 모르니까 이제 방황을 하잖아요. 자, 그럼 저는 이제 포커스가 뭐냐면 임용 스타일로 하겠다. 그 말은 여러분들이 수업을 준비해 왔다는 전제로 해서 선배인 제가 어, 저는 애들한테, 저는 예전에 편입학원에서도 강의를 했었고, 예, 아주 예전에 보면은 저는 처음에 한 십, 십구, 지금 십구 년, 이십 년 됐어요. 강의한 지가. 수능에서부터 시작했단 말이에요. 어, 쭉 그걸 해봤기 때문에 어떻게 가르쳐야 된다는, 그냥 물론 제가 완벽하다는 사람은 완벽하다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 선배로서 어, 여러분들의 나는 이렇게 수업을 하겠습니다 라고 샘플을 드리는 것이니까 제 강의를 듣는다고 합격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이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고 하느냐에 합격을 하는 거지. 저는 하게끔 시킬게요. 계속. 삼, 사월에 일, 이월 우리 수강생분들에게는 제가 얘기해요. 삼, 사월에 죽을 준비해라 그랬어요. 진짜로 제가 하여간 엄청나게 여러분들한테 과제건 뭐건 푸시를 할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순수하게 아, 하라는 대로 다 해보고 어, 알던 모르던 어, 한번 믿었, 믿고 가, 이 최소한 두 달이라도 믿고 결정했으면 이 기간 동안에 아, 정말로 숙제하라는 거 다 하고 스터디하라는 거 다 해보고 해보고 나서 과연 자기가 얼마나 자기가 공부하는 시간이 늘어났는가를 보면 그것이 합격이지, 무슨 강의를 뭐 많이 들었다, 무슨 책을 봤다가 이 시험에서 합격의 지름길은 아니거든요. 음, 그거를 제가 항상 그 저기 뭐야 이번 첫 시간에 화두로 던질 테니까 여러분들의 학습량이 이 영어 실력을 늘리는데 어, 가장 큰 결정이지, 강의가 강의만 듣고서 특히 인강생분들 그냥 뭐 몇 배속으로 해서 강의 어 일 강 들었다, 음, 이 강 들었다. 내가 한국말로 강의하니까 다 알아들어요. 중고등학생들도 강의를 들을 때는 그건 알아들은 거지 자기가 소화한 게 아니거든요. 저랑은 여러분들이 맞춰보는 시간이에요. 맞춰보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습이 굉장히 중요하다. 예습. 음. 그럼 예습을 어느 정도 해야 돼요? 최소한 뭐, 뭐, 뭐 하루 이틀 정도는 예습을 온전히 해와야죠. 그냥 한번 쓱 읽고서 음, 들어가야지 이게 아니라 모르는 단어 아이들한테 단어 정리도 시켜줄 것이고 해석 일일이 다 애들이 요 부분 물어보면 대답할 준비를 다 해놓는 게 선생님이잖아요. 수업 시간에 그걸 하던 안 하던 간에 어, 그렇게 완벽하게 해놓, 해놓고 나서 저랑 수업 시간에 맞춰보는 거예요. 어. 공부는 혼자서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맞춰볼 데가 없다. 내가 쓴 것에 대해서 누가 잘 썼는지 안 썼는지 못 썼는지 맞춰볼 데도 없고, 나는 이렇게 읽었는데 이렇게 제대로 이해했는지 맞춰볼 데가 없는 거야. 그 맞춰볼 때를 저는 제공하는 게 내 수업 스타일이란 말이야. 이해되셨죠? 그냥 인풋 전공 지식 막 받아 적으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별표. 이제 각자 알아서 해. 이거는 옛날 방식이죠. 그리고 그거는 객관식 유형. 계속 인풋을 시켜가지고 객관식은 답이 보기에 있거든. 그러니까 많이 노출만 되면 뭔가가 이렇게 찍을 수라도 있어. 본 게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주관식이고 아웃풋 어렵지 않은 문제인데도 못 쓴단 말이야. 그것은 제가 늘 강조하는 언어적인 능력. 어, 그것이 뒷받침되지 않으면은 일단 모국어로도 답을 못 쓰는데 그 다음에 영어로 쓰고 안 쓰고는 이차적인 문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같은 경우도 소설을 그냥 쭉 읽고만 가지 않아요. 가급적 문제화 드립니다. 프린트 보셨죠? 프린트 오늘 딱 보면 첫 페이지에 뭐가 있어요? 기출 출전 나와 있죠? 있습니까? 네, 거기 쭉 보시면 일단 프린트 보시면 작년까지 어, 소설 파트에서 소설형 시나 어, 드라마 이런 것들은 제 카페나 블로그에 다 올려놨어요. 우리 조교 선생님이. 제가 다 해가지고 좀 올려달라고 부탁해놨으니까 기존에 나왔던 작품들이 있어요. 우리 임용고사는요, 한 번도 겹쳐서 나온 적이 없어요. 작품이. 중복돼서. 그래서 아, 이런 작품을, 요 작품을 빼고 공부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이 책을, 이 책에는 우리 기출에 나왔던 작품이 들어가 있어요. 이 우리, 우리 이 오늘 이 교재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다 스킵할 겁니다. 어, 할 거고. 왜냐면 이 책은 또 임용책이기도 하지만 사실 대학에서도 사용돼요. 그렇기 때문에 워낙 중요한 작품들은 어쩔 수 없이 제가 책을 쓸 때 넣기 때문에 제가 같이 여러분들하고 수업 시간에 하는, 예습해 오세요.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한 그 부분만 정확하게라도 읽으면 돼요. 핵심은 여기서 읽은 작품이 나오면 좋은데 안 나온다 하더라도 아, 소설 읽는 게 이런 식이었구나. 저도 영문과 나왔어요. 보면 소설 읽는 방법이 없었, 저는 배운 적이 없었던 것 같아. 그냥 독해하듯이 맨날 읽고 무슨 의미인지 모르고 맨날 번역서 찾아보고 그랬던 기억이 좀 나요. 어, 그래서 아, 하물며 나도 그랬는데 사범대생이 영교과에서는 얼마나 그것이 좀 부족했을까라는 생각을 늘 고민했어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어떻게 소설을 읽어야 처음 본 작품이 나오더라도 일반 영어 독해가 아니라 소설은 다 비유와 상징이잖아요. 문학이라는 것은. 어, 다 함축적인 의미야. 문학이라는 것은. 다 묘사하는 거고. 어, 그 방식을 가르쳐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 시간을 이제 두 달 동안 가보는 거예요. 여덟 번 수업하고 나는 이제 영미 소설에 대해서는 완벽해. 이건 말도 안 되죠. 어, 그러나 완벽이라는 말은 없지만 아, 이제는 자신이 있다. 어, 내가 할 수 있겠구나. 그 정도만 되더라도 아마 시험장 가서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무슨 작품이 나온다, 뭐, 뭐 무슨 책에서 나온다 이런 것들은 말이 안 되는 얘기니까 핵심은 그 어떤 작품이 나오더라도 텍스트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읽고 그 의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는 아웃풋하는 능력을 갖는 게 이 시간이지 그냥 학교 다닐 때처럼 내용 받아 적고 뭐 주제 적고 이 소설의 의의 이런 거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그 프린트에 기출 출전이 쭉 나왔어요.
어, 재밌는 사실은, 재밌는 사실은 그 위에서 보시면 다섯 번째 줄에 The Dead 있죠. 찾으셨나요? 네, Dead. Dubliners에서 나왔고, 그쵸? 그 다음에 거기서 또 둘, 넷, 여섯, 일곱 줄 내려오시면 이블린 나와 있죠. 이블린. 찾으셨어요? 네, Dubliners에서 또 나왔죠. 네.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습니까? 거기서 둘, 넷, 다섯, 여섯 줄 내려오면 에러비 있죠. 찾으셨나요? 네, 거기 또 Dubliners에서 나왔죠. Dubliners라는 단편소설 모음집이에요. 열다섯 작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 다음에 거기서 또 쭉 내려갑시다. 밑에서 두 번째 줄 A Little Cloud, Dubliners 또 나왔죠. 총 Dubliners 열다섯 개 작품에서 몇 개 나왔어요? 몇 개? 네 개 나왔죠. 어. 그래서 이제 작년에, 아, 재작년에 나왔기 때문에 과연 올해 다시 한번 또 나올지, 열다섯 개 중에서 아니면은 뭐 내년이나 후년쯤에 나올지, 그거는 아직은 잘 뭐 nobody knows예요. 출, 어, 뭐 출제하는 사람 마음이고, 어쨌거나 Dubliners라는 단편소설 모음집에서는 네, 네 작품이 나왔, 나왔다라는 거 특이사항이 있고, 어, 나머지는 그렇게 겹치는 작품이거나 뭐 어떤 흐름이 있거나 어, 뭐 영국 소설에서 주로 나온다, 미국 소설에서 주로 나온다, 이런 게 없어요, 지금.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냥 소설 텍스트라는 것을 읽을 수 있는 지금 능력, 어, 그 다음에 그것을 읽는 게, 읽는 것에 끝나는 게 아니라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되는 게 우리 임용고사예요. 어, 영어 선생님들의 필요한 능력이에요. 나는 이 작품을 알아. 하라 애들한테 직접적으로 영어로 어떻게 어떻게 구문까지 단어까지 설명을 하는가. 저는 이제 거기에 포커스를 맞출 테니까 여러분들은 소설 시간이라고 생각, 문학 시간이다, 소설 시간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General English, 어, 영어라는 언어가 ordinary language도 있고 figurative language도 있잖아요. 언어라는 것은 모든 언어에는, 그쵸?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언어도 있지만 함축적인 언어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잖아요. 어, 그러한 language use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텍스트조차도 굉장한 여러분들에게 예습과 복습하는 훌륭한 어휘와 문법과 그 다음에 어떤 의미를 이해하는 텍스트가 될 것이에요. 알겠죠? 어, 그렇게 마음을 갖고 이제 수업에 임하면 되실 거고요.